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어떤 고민 좀 가지고 계세요?
아, 예, 용산구 용산동 이가 오 백사십, 천사백삼십칠 번지 매물 가지고 있는데요.
네.
이거를 매매를 하는 게 언제쯤 매매하는 게 좋은지 여쭤보려고 연락드렸어요.
네, 이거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거주는 안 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투자 목적으로 좀 보유하고 계시는 건데 용산구 용산동 이가의 오 다시 천사백삼십칠 번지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이게 어떤 주택 형태인가요?
다가구 주택으로 알고 있어요.
어, 다가구 주택 그럼 통으로 하나 가지고 계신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그 중에 호실 하나 있는 거예요.
아, 그럼 다세대 주택인 것 같은데.
네. 아, 다세대 주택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앞으로 투자 목적으로 투자해 놓으신 이 다세대 주택에 대해서 향후 전망 한번 살펴볼게요. 팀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예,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네.
어, 시청자님께서 지금 가지고 계신 이 물건이 어떤 목적으로 투자를 하셨나요?
네. 아, 꽤 오래전에 산 건데, 이거 혹시 그쪽이 좀 개발이 되면 호재가 있지 않을까 하고 샀는데, 이천칠 년에 매매한 거거든요.
음. 네. 음. 네.
근데 아, 예.
자, 이천칠 년도면 아마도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한강 뉴타운 프로젝트나 뭐 이런 개발에 대한 이슈가 이 용산 일대가 있었던 그런 때잖아요.
예, 맞습니다.
음, 그렇죠. 그 호재 때문에 아마도 매수를 덥석하셨을 거예요. 사실 이제 가보면 시청자님도 그 동네 분위기라는 게 보이잖아요.
네네. 네네.
처음에 가보셨을 때 여기가 개발이 잘 되면 고층 아파트가 넓게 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셨었나요?
네네. 그런 생각 하죠.
응.
하- 용산이니까.
<laughs> 자, 근데 안타까운 점이 뭐냐면요.
예, 예. 네.
어, 이 지역이 용산 이 지역 일대가 고도 제한이 굉장히 깊게 걸려 있어요.
아, 네.
층수를 높게 뽑을 수가 없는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이쪽 일대가 아마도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도지역이 잡혀 있을 거거든요.
네네.
그랬을 경우에는 얘가 만약에 정부에서 어떤 정책으로 인해서 수혜를 줘서 종상향이라는 걸 시켜줘야지만 아파트를 지을 수가 있어요.
아, 네네.
아파트라는 이 상품을 짓기 위해서는 최소 이종 일반 주거지역까지는 되어야 되거든요.
음, 이종이요.
그렇다 손 치더라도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뭐 대형 고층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기엔 좀 부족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얘가 종상향을 할 때 공짜로 해주는 경우는 없거든요.
네네.
그렇다 보니까 토지라던가 혹은 뭐 현금이 되었던지 간에 어떤 일부 기부채납이라는 걸 해야지만 토지의 용도 지역을 상향시켜줘요.
네.
그래서 이런 점들로 감안했을 때 여기가 재개발로서 진행이 다시 되기가 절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시청자님 알고 계시는 걸로는 여기가 어떤 구역 지정이라던가 혹은 뭐 추진체라던가 이런 게 있나요?
아니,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음, 그렇죠. 전혀 없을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현황에 따르는 판단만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얘는 이제 불확실한 미래라고 제가 한번 제목을 달아볼게요.
네.
그러면 현황에 대한 판단은 뭘 가지고 하면 되냐면 일단 다세대라고 하셨으니까 방수 면적이 조금은 중요할 거예요.
네네.
그러면 안에 있는 전용 면적 방 몇 개짜리인가요?
방 세 개짜리입니다.
자, 방 세 개짜리 한 스무 평대 정도 되나요?
네, 이십일 평입니다.
자, 스물한 평. 대, 대지 지분이 얼마나 될까요?
네네. 팔 평입니다.
팔 평. 이거 매도한다라고 했을 때는 얼마까지 매도할 수 있다고 하던가요?
네. 아직 거기까지는 제가 마- 알아본 게 아니어가지고, 예.
음. 네. 저도 뭐 따로 알아본 건 없는데 대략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이 정도 입지에 요 정도의 물건이다라고 했을 때는 토지가 기준으로 해서 한 삼천만 원 넘기기가 쉽진 않아 보이는데 혹시라도 용산이라는 지역성, 그 이름 때문에 접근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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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용산만 들어가면 최고로 좋을 줄 알고.
네. 네.
그랬을 경우는 한 삼억 내지 한 삼억 오천까지는 무난하지 않을까?
네, 네.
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확실한 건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어차피 가격이라는 게 나는 팔고 싶은 가격에 물건 내놓는 거고 그 물건은 그 가격에 사고 싶은 사람이 있어야 그게 가격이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얘를 전세 주고 계시나요? 월세 주고 계시나요?
예, 전세 주고 있습니다.
전세 얼마 주고 계세요?
일억 오천오백이요.
일억 오천오백.
네.
제가 보는 눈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한 가격대가 삼억 초중반대를 넘기기는 굉장히 까다로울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현황으로 봤을 때는 크게 메리트 있는 상품이라고 볼 수는 없다가 제 의견이에요.
네, 네, 선생님.
이게 제가 뭘 항상 감안을 하냐면 시청자님께서 어떤 시점, 이제 경기 흐름이라는 요 흐름 속에서 어떤 고점 이상을 넘어가 버리면 사람들의 선호도가 떨어지는 물건은 팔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네.
특히 지금 같은 때에는.
아, 네. 네, 네.
지금 한번 해서 보시자고요. 지금 이제 주택을 여러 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을 정부에서는 투기 수요다라고 규정을 아예 해버렸어요.
네, 네.
그보다 한 발 더 나가서 주택을 한 채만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여기 들어가서 안 살고 다른 데 전세 산다? 그러면 그 사람도 투기 수요다라고 규정을 거의 해버렸어요.
네.
그러면 이런 시장 상황에서 매수인, 받아주실 분들이 내가 주택 한 채 있는데 한 채를 더 늘릴 만한 생각이 쉽게 쉽게 들까요?
아, 네.
음, 잘 꺼려할 거란 말이죠.
네.
그러면 그런 분들 중에서도 어쩌다가 한 분씩 주택을 한 채 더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통은 그냥 묻어둔다라는 개념으로 많이 접근을 하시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어떤 상품이 묻어두기에 적합한 상품일까? 보통은 하락기에 가장 사람들이 그래도 마지막까지 관심이 붙어 있었던 거는 소형 신축 아파트였어요.
네.
그러면 그렇게 봤을 때 재개발 추진도 어렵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황 상태가 좋은 것도 아니고 좋은 점은 딱 하나, 용산이라는 이름 붙어 있다는 거 하나 외에는 별 볼 일 없는 그런 상품인데 얘를 쉽게 쉽게 받아줄까?
네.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그렇다고 해서 얘를 안 팔고 그냥 끌고 간다? 그러면 시청자님은 매몰 비용을 거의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를 언제가 될지 모르는 때까지 계속 묻어두고 계셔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점들 감안할 때 저는 지금 팔리는 가격에라도 좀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오래 보유하셨다고 하니까 좀 안타까우실 수도 있겠는데 처음에 접근하실 때부터 그 접근 방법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앞으로는 제가 좀 대안을 드리면 이런 순서대로 접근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어, 첫 번째로는 지금 시장 상황이 어느 정도 단계인지를 한번 파악을 하시는 거예요.
네.
가장 먼저입니다.
네.
지역 따질 것도 없고요.
네네.
아파트 종류 따질 것도 없고요. 재개발 어떤 구역인지 따질 것도 없어요. 첫 번째가 이런 흐름 속에서 지금이 어느 정도 단계인지에 대한 판단이 가장 우선이에요.
네. 네네.
그 다음에는 이제 지역 탐색을 하실 건데 지역 탐색에 있어서도 어떤 한 지역에 꽂히면 안 돼요.
네. 네.
지역에 꽂히지 말고 예를 들어서 내가 삼억이라는 현금이 있다. 그러면 삼억 가지고 할 수 있는 투자 대안을 쭉 뽑아보는 거예요.
네.
그 중에서 수익률 개념으로 접근했을 때 가장 큰 수익률이 예상되는 그런 상품을 선택을 하시면 아마도 후회 없는 투자가 되실 것 같아요.
네. 아, 예.
어. 그래서 순서를 역으로 올라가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감사합니다.
용산 개발되면 좋아지겠지?
네.
이거는 가장 바닥에서 출발하는 거거든요.
네. 아.
그래서 얘를 빠르게 매도하시고 조금 이제 여유 가지시면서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네. 네. 아, 예.
네, 오늘 여기까지만 정리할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